안녕하십니까. 거꾸로 수업을 위한 디딤 영상 첫 번째 자료입니다. 이번 시간은 교과서 174쪽 생식세포 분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1. 생식세포 분열 과정의 필요성을 설명할 수 있다. 2. 생식세포 분열 과정의 특징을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먼저 생식세포는 자손을 만들기 위한 세포입니다. 동물의 정자나 난자, 식물의 꽃가루, 난세포가 생식세포입니다. 이러한 생식세포는 1학기에 배웠듯이 생식기관에서 만들어진다고 하였습니다. 즉, 생식기관에서 생식세포가 만들어질 때 일어나는 세포분열이 생식세포분열입니다. 생식세포 분열의 가장 큰 특징은 모세포에서 분열되어 딸세포가 될 때 염색체 숫자가 절반으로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처럼 생식세포 분열이 일어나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이미 설명한 대로 정자와 난자와 같은 생식세포는 자손을 만들기 위한 세포입니다. 자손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생식세포의 수정 과정이 필요한데, 이 수정 과정에서 생식세포가 가진 염색체 숫자는 합쳐지게 됩니다. 따라서 세대를 거듭해도 자손의 염색체 수가 늘어나지 않고 일정하게 유지되어야 하기 때문에 생식세포 분열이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생식세포 분열이 일어나지 않아 염색체 수가 반으로 줄어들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네, 수정 과정에서 염색체 숫자가 처음의 2배로 계속 늘어나게 되겠지요. 즉, 자손이 거듭될수록 염색체 수는 점점 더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생식세포 분열이 일어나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생식세포 분열이 일어나는 과정은 간기, 감수 1분열, 감수 2분열로 이어집니다. 체세포 분열에서는 감수 1분열이나 감수 2분열이라는 표현은 쓰지 않았습니다. 즉, 생식세포 분열은 간기, 감수 1분열 전기, 중기, 후기, 말기, 감수 2분열 전기, 중기, 후기, 말기로 이어집니다. 자, 그러면 이처럼 생식세포 각 단계별 특징을 모형을 이용해서 표현해 보겠습니다. 우리 주변의 여러 가지 물체를 이용해서 염색체를 나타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중에서 수수깡을 이용하여 염색체를 표현하였습니다. 현재 그림에 등장하는 염색체는 총 4개의 염색체입니다. 상동염색체 두 쌍이 됩니다. 그런데 감수 1분열의 가장 큰 특징이 염색체가 이가 염색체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가 염색체는 교과서 175쪽에도 설명되어 있듯이 똑같은 모양의 상동염색체 두 개가 접합한 염색체입니다. 즉, 현재 그림에서는 총 4개의 염색체가 상동염색체끼리 뭉쳐서 두 개의 이가 염색체를 형성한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런 이가 염색체는 염색체의 숫자가 줄어드는 감수 분열의 가장 큰 특징이므로 반드시 이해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감수 1분열 중기에는 염색체가 중앙에 배열되는데 이때 이가 염색체가 중앙에 배열됩니다. 그리고 감수 1분열 후기가 되면 염색체는 이가 염색체가 각각의 염색체로 나누어져서 양끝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때 세포의 양끝에 방추사가 있어서 염색체를 끌고 가게 됩니다. 1분열 말기가 되면 염색체는 풀려서 염색사가 되고 핵막이 나타나서 두 개의 핵이 형성됩니다. 이어서 세포질 분열까지 일어나면 두 개의 딸세포가 형성됩니다. 감수 1분열이 끝나면 바로 감수 2분열로 이어진다고 하였습니다. 감수 2분열 전기에 역시 염색체가 등장하는데 1분열 전기와는 달리 이가 염색체가 아닌 염색체 형태로 존재합니다. 중기에는 이 염색체들이 가운데 배열되고 후기에는 염색체가 세포의 양 끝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염색체가 풀려서 각각의 핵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세포질 분열까지 일어나면 모두 4개의 딸세포가 형성됩니다. 자, 전체 생식세포 분열 과정을 한 번 더 살펴보면 간기는 유전물질이 복제되는 시기입니다. 감수 1분열 전기에는 이가 염색체가 나타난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중기에는 이 이가 염색체가 가운데에 배열되어 있다가 후기가 되면 각 양극으로 염색체가 두 개씩 끌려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염색체 숫자가 절반으로 줄어드는 시기가 감수 1분열 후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말기에 두 개의 딸세포가 형성됩니다. 감수 2분열은 체세포 분열처럼 염색체가 등장하여 가운데에 배열되어서 양극으로 끌려가서 모두 4개의 딸세포가 형성됩니다. 그러면 생식세포 전체 과정에서 염색체의 숫자가 절반으로 줄어드는 시기는 언제라고 하였습니까? 네. 현재 그림에서 보면 감수 1분열 전기에 등장한 염색체가 총 4개입니다. 그 중에서 상동 염색체 2개가 접합한 이가 염색체가 2개 등장합니다. 즉, 이가 염색체 2개, 총 염색체 숫자는 4개가 됩니다. 중기에도 역시 염색체 숫자는 4개를 유지하다가 후기가 되면 이 염색체들이 위로 2개, 아래로 2개, 각각 2개씩 끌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말기가 되면 완전히 2개의 세포로 분리됩니다. 따라서 염색체의 숫자가 절반으로 줄어드는 시기는 감수 1분열 후기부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때 염색체의 숫자가 절반으로 줄어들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의 등장 때문이라고 하였습니까? 네, 이가 염색체를 형성해야 염색체 숫자가 줄어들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감수 2분열에는 이가 염색체가 아니고 각각의 염색체들이 중앙에 배열되어서 양극으로 끌려가면서 염색체의 숫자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감수 2분열 전기에 두 개였던 염색체가 중기, 후기를 거쳐서 각각 끌려갈 때도 각각의 분체 하나씩을 끌고 가서 염색체의 개수는 여전히 두 개입니다. 자, 이러한 생식세포 분열을 관찰하기 위해서는 생식기관에서 일어나는 분열이므로 생식기관을 관찰해야 할 것입니다. 식물의 생식기관인 꽃 속의 꽃밥을 떼어서 생식세포 분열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교과서 176쪽 과정처럼 순서대로 preparate를 만들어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생식세포 분열은 염색체의 숫자가 절반으로 줄어드는 분열이기 때문에 감수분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감수분열은 염색체의 숫자가 감소하는 분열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처럼 감수분열이 일어나면 염색체의 숫자가 절반으로 줄어들어서 수정 과정에서 염색체의 숫자가 체세포의 숫자와 같이 됩니다. 즉, 세대를 거듭해도 염색체의 숫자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생식세포 분열은 2회 연속 분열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분열의 결과 4개의 딸세포가 만들어지고 이때 만들어진 딸세포의 염색체 숫자는 모세포의 절반을 가진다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생식세포 분열을 통해서 만들어진 생식세포는 정자, 난자, 꽃가루, 난세포가 있습니다. 생식세포 분열에 대한 자세한 과정은 수업시간 학습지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